손학규 전 바른미래당 대표가 김문수 국민의힘 대선 후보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경기지사를 지낸 손 전 대표는 이십이일 오전 서울 여의도 국민의힘 중앙당사에서 김 후보와 함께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대한민국을 살려야 한다는 절박한 마음이라며 위기에 대한민국을 살릴 사람은 김문수 후보뿐이라고 밝혔습니다.
세상에서는 지금 이재명이 대통령 다 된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세론이 이 세상을 휩쓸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과연 이재명이 이 위기의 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을까? 십만 원 호텔 경제론, 커피값 원두 원가가 백이십 원인데 팔천 원에서 만 원 받아요. 지역 화폐로 경제를 살릴 수 있습니까? 안보를 얘기합니다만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경기도지사를 하지 않았습니까? 경기도 공무원들한테 들은 얘기인데 이재명이 경기도 도지사 사 년 하는 동안 평택 미군기지, 미이사단, 칠공군 아무데도 한 번도 안 갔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미국하고 협상을 하고 대한민국의 안보를 지킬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이재명한테 정권에 가서 나라를 맡길 수는 없다. 김문수가 경기도지사 잘하고 청렴 결백하고 아주 직선적이고 그리고 확고한 의지를 갖고 있는 김문수밖에 없다. 더 끌지 말고 이제 나가서 돕자. 어젯밤에 결정을 했습니다. 이 위기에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사람 바로 김문수 후보뿐입니다.